안녕하세요. 인테리어를 사랑하는 남자 인싸남TV의 조찬 대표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 여기 현장은요 1층 아파트거든요. 테라스 타입의 아파트인데 굉장히 특이한 점이 정원이 있고 이 정원은 마치 이 세대만 사용할 수 있는 단독주택처럼 되어 있는 그런 현장이에요. 거실에서 현장을 바라볼 때 정원들이 보이고 초록초록 또 푸르른 그런 숲들이 보이기 때문에 마치 여기 현장은 휴양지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 휴양지 같은 느낌, 또 프라이빗 공간, 뭐 어떻게 개인 별장 같은 느낌이 들 수 있도록 저희들이 다양한 디자인 기법을 구석구석 넣어봤거든요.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에게 참조될 수 있는 다양한 정보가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현관이에요. 저희 인싸남TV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던 묶어주기 기억하시나요? 현관에 방화문이 있고 벽체를 목공으로 마감을 한 다음에 필름으로 묶되 묶는 것을 바닥에 타일하고 신발장에 문짝하고 좀 비슷한 tone and manner로 맞추게 되면 전체 공간이 좀 깔끔하게 정리정돈 됩니다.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은 이 tone and manner에 대한 생각보다는 여기 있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본래는 여기 신발장이 있었고 그 신발장을 다 철거해서 꺼내는 게 아니라 문짝만 이렇게 리폼을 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깨끗하고 예쁘죠. 보시게 되면 이렇게 안에 있는 몸통은 옛날의 모습 그대로이긴 하지만 문짝만 이렇게 바꿔놓고 깨끗하게 청소를 해놔도 굉장히 깨끗하고 넓게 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 여러분 여기서 또 다른 비밀이 있습니다. 이렇게 비밀 문이 하나가 있고 이렇게 열게 되면 이렇게 현관에서 주방으로 실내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데요. 보시게 되면 오른쪽은 세탁실이고요. 그리고 이 왼쪽 같은 경우는 팬트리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장을 보고 집 안으로 들어올 때 여기에 좀 어레인지를 해 놓을 수도 있고 또 여기에 불필요한 짐들이나 자주 쓰지 않는 것들은 이쪽에 어레인지를 할 수 있죠. 그리고 이렇게 문을 열게 되면 실내로 들어갈 수 있는 또 다른 공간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주방이에요. 여러분, 저희들이 인싸남 TV를 통해서 주방을 그래도 좀 편리한 동선으로 예쁘게 잘 꾸며드리고 특히 이런 대면형 아일랜드를 많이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오늘 주방 같은 경우는 역대급으로 좀 불편하고 외로웠던 주방이다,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려볼 수 있거든요. 본래 주방은요, 이쪽 벽 쪽에 있었어요. 여기서 이제 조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었고, 또 저쪽 끝으로 보게 되면 우리가 냉장고하고 김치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주부 동선이 굉장히 멀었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거기에 뜬금없이 이 가운데 쪽에 아일랜드가 이렇게 가로질러서 있다 보니까 수납도 불편하고 식탁을 놓기도 불편하고 동선도 굉장히 어지러운 그런 공간이었거든요. 자, 여기는 저희들이 레이아웃을 좀 완전하게 바꿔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벽 쪽을 바라보고 일어날 수 있었던 이 모든 것들을 대면형 아일랜드가 될 수 있도록 해서 설비 작업을 먼저 이렇게 잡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이쪽 같은 경우에서는 쿡탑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꿀팁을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면형 아일랜드를 하게 되면 마치 수학 공식처럼 싱크 볼을 넣어야 된다, 아니면 쿡탑을 넣어야 된다, 이렇게 설왕설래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꾸며드리면 되는 상황이죠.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보시게 되면 대면형 아일랜드에서 우리가 쿡탑을 사용하게 되면 이 쿡탑에서 배기를 하기 위한 천정에 여러 가지 후드 장치를 설치하게 되잖아요. 이 후드 장치가 설치됐을 때 시각적으로 단절 효과가 있으니까 예쁘지가 않다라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로 일체형이나 downdraft 후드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이제 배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다 보니까 원래 잘 배기할 수 있는 후드를 사용하는 게 좋겠죠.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고객님께서 싱크 볼은 이렇게 대면형으로 아이들을 관찰하고 설거지를 하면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했고요. 이쪽 후드 같은 경우는 chimney 후드, 엘리카 chimney 후드를 사용하면서 상부장은 없애고 후드만 하나 딱 놓고 깔끔하게 디자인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대면형 아일랜드를 디자인해 보겠다 라고 한다면 지금 저희들이 설명드렸던 이 싱크 볼의 위치와 후드 그리고 쿡탑의 관계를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아일랜드인데요. 우리가 지난번 인싸남 TV를 통해서 가볍게 한번 설명을 드렸었죠. 아일랜드 상판에 따라서 전체적인 클래스가 좀 바뀌게 됩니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실제로 여기 있는 아일랜드는 칸스톤의 에덴이라고 하는 친구를 올려놨어요. 칸스톤을 올려놓으니까 전체로 좀 아일랜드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쁘게 보인다 라는 것도 참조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대면형 아일랜드를 하시게 된다고 하면 단순하게 여기 이 측판만 칸스톤을 하는 것보다는 전면 쪽에 있는 이 프론트에서도 칸스톤으로 다 마감을 하게 되면 훨씬 더 고급스럽고 웅장한 아일랜드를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이런 점은 여러분들 꼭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그 불편한 동선을 개선할 수 있도록 여기에 대면형 아일랜드를 만들어 드렸다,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이 대면형 아일랜드가 다양하게 공간을 차지하면서도 활용도가 높게 지금 설계가 되어 있거든요. 첫 번째는 우리가 벽을 바라보기 때문에 좀 외로운 주방이다 라는 거에 대해서 개선하기 위해서 이렇게 싱크 볼을 붙이고 커뮤니티 공간에서 가족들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다는 장점이 있죠. 두 번째는 뭐냐면요, 아까 처음에 있었을 때는 아일랜드가 이렇게 가로질러 있어서 식탁을 놓기가 굉장히 불편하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지금 현재 이 아일랜드를 굉장히 넓게 빼놓고 이쪽에 보시면 bar chair를 놓고 가족들이 다 같이 이 아일랜드에서 마치 식탁처럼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한 것들이 공간도 줄이면서 전체적으로 비용도 굉장히 컴팩트 있게 절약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여러분 이런 점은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요 윈도우 시트라고 얘기해요. 저희가 인싸남 TV를 통해서 여러 번 좀 다뤄드렸고 또 설명을 드렸었던 그 윈도우 시트인데요. 창호, 샤시에다 이렇게 평상처럼 하나 만들어 놨다고 보면 됩니다. 앞서 저희들이 말씀드렸을 때 그 디자인 컨셉 중에서 마치 이 집이 좀 프라이빗한 별장 같은 느낌, 어디 힐링할 수 있는 조용한 휴양지 같은 느낌이 들었으면 좋겠다 라는 고객의 니즈를 좀 반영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윈도우 시트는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할 수 있거든요. 보시게 되면 저렇게 정원 있고 푸릇푸릇하니까 여기서 마주 앉아서 차를 마실 수도 있고요. 또 아이들이 이렇게 옹기종기 다 앉아서 여기 고객님이 앉아 계실 때 소파에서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또 아직 아이들이 좀 어리기 때문에 이렇게 윈도우 시트 위에가 마치 무대처럼 있어서 뭐 노래를 부른다든가 장기자랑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햇살이 잘 들어왔을 때 이 윈도우 시트에서 느긋하게 하루를 보내면서 힐링하고 낮잠을 잘 수 있으면 굉장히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다 만들어지는데요. 어떠세요? 지금 보시게 되면 바닥은 합판으로 다 저희들이 아주 짱짱하게 잘 보강을 했고요. 여기 지금 보시는 이 필름은 LX에서 나와 있는 프리미엄 클래식 우드라고 하는 제품을 썼는데요. 만져보시게 되면 마치 나뭇결의 느낌을 그대로 살려주기 때문에 굉장히 사실감 있게 아주 잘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공용부인데요. 벽체를 한번 보시게 되면 저희들이 자주 하는 기법 중에 하나죠. 우선은 벽을 튼튼하고 그리고 오랫동안 내구성을 사용할 수 있는 필름으로 마감하기 위해서 벽체를 이렇게 새로 만들었다는 점, 또 이렇게 필름을 하게 되면 천정의 몰딩이나 바닥에 걸레받이를 없앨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 다음에 저희들 자주 보여드렸던 기법 중에 하나가 이렇게 히든 도어를 하나 만들어 드리면서 전체적으로 상당히 좀 면을 잘 만들고 다듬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쪽은 완전한 스텝 도어는 아니죠. 그러나 문에 있는 전체 문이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고 천정의 인방은 그대로 이렇게 잘 살려놓은 스텝 도어를 구현했다. 이런 점들은 여러분들 인테리어 하실 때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안방이거든요. 실제로 여기 아파트의 전체 평수가 49평형인데도 불구하고 안방은 상대적으로 좀 굉장히 좀 좁고 단순한 구조였었단 말이죠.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안방 같은 경우는 주로 두 부부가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개인적인 공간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뭐 옷가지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짐들을 좀 수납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그런 수납이 좀 잘 안 된다는 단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프 파티션이라고 해요. 전체까지 가벽을 올려서 만약에 파티션을 만들게 되면 안 그래도 좁은 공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답답해 보일 수 있어서 이렇게 하프로 파티션을 만들어 놓고 개방감을 줄 수 있도록 만들었죠. 그러면 이렇게 개방감을 주고 파티션을 만들어 놨으니까 이쪽은 침실, 그러니까 좀 쉴 수 있는 공간으로 공간을 분리하고 또 이쪽은 여러 가지 수납을 할 수 있다든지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드렸거든요. 문이 바로 열린다라는 것 때문에 이렇게 파티션 하나만 놔도 부부가 좀 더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도 있고 또 부부의 프라이버시도 잘 보호할 수 있으니까 이런 점들은 여러분들 같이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파티션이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저희들이 이 공간을 그냥 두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수납장을 만들어 드렸거든요. 옷가지라든지 여러 가지 수납을 해야 되는 것들이 좀 필요하죠. 그래서 파티션을 만들고 이렇게 수납장으로다가 만들어 드리고, 이쪽 상판 같은 경우는 아까 우리 거실 주방에서 보셨던 칸스톤의 상판을 그대로 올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보시게 되면 여기는 우리 고객님의 가방을 좀 전시할 수 있는 그런 전시 수납장으로 만들어 드리고 이렇게 스타일러까지 여기 같이 놓게 됐거든요. 그럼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우리 그 생활 동선이라고 하는데 외부에서 잠깐 외출하시고 다시 이제 귀가하셨을 때 이 동선 그대로 나와서 가방도 올려놓고 외투도 벗어서 스타일러 놓으시고 이쪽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화장대가 있고 여기는 드레스룸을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이 드레스룸까지 다 같이 있으니까 수납도 좀 더 극대화하고 외출하고 집으로 귀가했을 때 조금 더 편리한 동선으로다가 이렇게 동선을 만들어 드렸다라는 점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요 안방에 있는 욕실이에요. 그동안 우리가 인싸남 TV를 통해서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던 국민욕실 기억나시나요? 300에 600각 타일을 붙인다 하더라도 tone and manner를 잘 붙이면 좀 예쁘다 이런 말씀 드렸었죠. 근데 여기는 실제로 600각 포세린 타일입니다. 600각 포세린 타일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첫 번째는 벽 타일하고 바닥 타일을 모두 똑같이 쓸 수 있다. 두 번째는 졸리컷으로 마감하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젠다이의 상판도 우리가 똑같은 타일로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전체적인 tone and manner가 하나로 묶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럽죠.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게 될 때 600각 포세린을 할 건지 300에 600각 국민 욕실을 할 건지에 대한 판단은 이 영상 하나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의사결정할 수 있겠다라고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요 거실 욕실이거든요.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거실 욕실은 그래도 게스트들이 사용하거나 가족의 전체적인 멤버들이 다 많이 사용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가능한 한 조금 더 밝고 명랑한 색깔로 많이 제안을 드린 편인데요. 실제로 여기도 좀 따뜻한 베이지 톤에 웜 톤으로 다 저희들이 추천드렸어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거실 욕실의 지금 타일은 600각 포세린 타일로 만들어 놓고, 보시게 되면 여기 앞에 있는 젠다이의 선반도 졸리컷으로 시공을 했다. 이런 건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여러분들 좀 꿀팁을 드리자면, 욕실을 리모델링하고 과연 줄눈을 또 해야 되나요? <laughs> 말아야 되나요? 이 말씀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 가볍게 터치하고 갈게요. 일반적으로 인테리어 회사에서 욕실을 리모델링 하게 되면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렇게 줄눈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매지를 다 넣어 드린단 말이죠. 그러면 이 매지는 뭐 회사가 아덱스네, 마페이네 이런 식으로 가루 매지, 또 국산에는 뭐 쌍곰 이런 가루 매지가 있는데 그런 가루 매지를 통해서 잘 넣어 드린다, 이렇게 참조하시면 되세요. 다만 이제 이렇게 매지가 시간이 지나고 나면 나중에 이렇게 탈거되기도 하고, 아니면 여기에 곰팡이나 오염이 생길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줄눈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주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인테리어를 완전히 끝내놓고 그리고 나서 줄눈을 하게 되는데, 뭐 예를 들면 폴리우레아 아니면 케라폭시 같은 줄눈을 넣는 경우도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살다가 살다가 한 5년 정도 지나서 아, 이제 좀 줄눈이 좀 지저분해지고 했으니까 그때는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럼 어떤 거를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냐는 여러분들의 예산 안에서, 그리고 또 욕실을 얼마나 깨끗하게 오래 잘 유지할 것이냐, 요거에 따라서 줄눈을 진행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 눈치채셨나요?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는 각 방마다 이렇게 실링 팬이 달려 있단 말이죠. 그리고 거실에도 달려 있고 안방에도 달려 있습니다. 예전에는요, 실링 팬을 할까 말까 굉장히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셨는데요. 실제로 실링 팬이 워낙 대량 생산으로 많이 하기도 하지만 예전처럼 이렇게 실링 팬이 비싸지지는 않았거든요. 특히 이 기후변화 때문에 점점 여름은 더워지고 있어서 지금은 마치 시스템 에어컨은 거의 필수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방마다 이렇게 실링 팬 하나 설치하는 것만으로 해도 여름에 에너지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좀 더 쾌적하게 지낼 수 있으니까 그런 점들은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실링 팬의 사이즈를 어떤 걸 써야 되느냐 이런 거 많이 고민하시는데요. 우선은 거실은 웬만하면 좀 크면 클수록 좋으니까 그래도 전체 사이즈를 봐서 한 52인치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각 방이나 작은 방들은 42인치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점은 장점이 되거든요. 실링 팬에는요 크게 두 가지 정도 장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 여름에는 시원하게 바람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쾌적하다는 점도 있고요. 또 실링 팬이 반대로도 돌거든요. 그래서 겨울에는 이 따뜻한 온돌의 이 온기가 반대로 돌면서 대류현상으로 전체적인 공기를 좀 순환시키는 것도 장점이 될 수 있으니까 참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아까 저희들이 처음에 인트로에서 시작을 할 때 본래 여기 있는 문을 이렇게 열게 되면 팬트리 문이 하나 있고, 그리고 이 팬트리를 잘 사용하고 또 문을 열게 되면 현관 전실로 나갈 수 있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실제로 여기는 그냥 목문이라고 하죠. 원래는 터닝 도어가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열고 닫는 그런 목문이 있었거든요. 그 목문을 철거를 해내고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포켓을 만들어 드리고 조금 더 열기 편하고 댐퍼를 설치해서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만들어 드리는데요. 주방에서의 팬트리로 넘어갈 때 그 터닝 도어 그 친구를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도 한번 교체해 보는 것도 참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집이라고 하는 공간이 단순하게 먹고 씻고 쉬고 그리고 또 가족들하고 보내는 시간들도 있지만 힐링하면서 재충전할 수 있는, 그리고 또 우리가 다 같이 보호받고 있다라는 어떤 그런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공간 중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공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거든요. 특별하게 여기는 가족들하고 지낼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지만 좀 더 힐링하고 휴식할 수 있는 그런 프라이빗한 별장의 공간, 휴양지 같은 공간으로 만들어 드리면서 고객님한테 굉장히 많은 칭찬을 받았던 현장인데요. 저희 인싸남TV는요, 조금 더 새롭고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는 다양한 디자인으로 더욱더 성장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